할렐루야. 금요 제단을 맡은 정주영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2장의 말씀을 함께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문법적으로 명사이고 동시에 추상명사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사랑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일리가 있는 말이고 당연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그냥 사랑으로 머물러 있다면 곤란하고 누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말했을 때는 그 사랑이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져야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먹을 것을 사주든지 사랑한다고 말한 그 대상이 원하고 좋아하는 일을 어떤 식이라도 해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사랑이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드러나지도 않을 뿐더러 사랑을 표현한 대상에게 어떤 감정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을 마음 다해 사랑하고 마음 깊이 사랑한다고 말만 하는 것만큼 의미 없는 것도 공한 것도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그리고 연인들 간의 사랑도 표현되고 행동으로 나타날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사전적으로는 추상명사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행위로 드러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전혀 의미 없는 죽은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가복음 2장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사랑으로부터 시작해서 행위로 드러난 믿음을 보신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행위로 드러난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백날 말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사랑이, 그 믿음이 어떤 식으로든 행동으로 나타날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머물러 계실 때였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 어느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가버나움 온 동네에 퍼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계시다고 알려진 집에 몰려들었지요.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듣기 위해서, 그리고 그 당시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시는 사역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각색 병든 자들이 모두가 그의 가족들과 함께 예수님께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몰려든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도를 설명해 주시고 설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가버나움 한 마을에 한 중풍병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자기 마을에 오셨다는 그 소문을 듣고 꼭 낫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방법이 없었죠. 그런데 그 중풍병자 친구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4명의 친구가 있었는데 그들도 역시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중풍병으로 고생하고 있었던 그들의 친구를 치유의 능력자이신 예수님께 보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의 병이 꼭 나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이 뾰족히 없었습니다. 앰뷸런스가 없었던 시절, 119도 없었던 시절, 어쩔 수 없이 4명의 친구는 침상째로 메고 주님께 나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줄을 매달아서 그들의 어깨에 메고 4명의 친구가 중풍병자 친구를 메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시다고 알려진 그 집 앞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들어갈 수가 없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집 앞을 빼곡히 에워싸고 있었고 사람들의 인파는 길거리까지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방법이 없었습니다. 위기입니다. 여기서 포기하고 돌아가면 그 중풍병자 친구는 언제 다시 주님을 만날 기약을 해야 할지 기약 없는 기다림이 다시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지붕 위로 올라가기로, 그리고 지붕을 뜯기로, 그 뜯어진 지붕으로 구멍을 내고 친구를 침상째로 달아서 설교하고 계신 예수님께로 달아내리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들은 행동에 옮깁니다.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지붕을 뜯었습니다. 구멍을 냅니다. 그리고 친구를 침상째로 예수님께 달아내립니다. 오늘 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님께서 설교하시다가 머리에 지붕을 뜯는 그 흔적들이 흘러내립니다. 가루가 흐릅니다. 지붕을 뜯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흘러내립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든 사람들 머리에도 아수라장이 됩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천정 위로 내려오는 중풍병자를 보시고 그리고 뻥 뚫린 지붕 위에서 친구를 달아내리는 4명의 중풍병자의 그 친구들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보신 것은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진짜 예수님께서 보신 것은 그들이 지붕을 뚫는 것과 구멍을 내는 것과 친구를 달아내리는 것을 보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진짜로 보신 것은 그거였습니다. 그들의 행위를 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하지만 표현하기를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렇게 주님 앞에 보여지는 것입니다. 친구들이 고민하는 모습, 중풍병자를 메고 동네 어귀를 달려오는 모습, 지붕에 올라가는 모습, 지붕을 뚫는 것, 구멍을 내는 것, 그리고 뚫려진 구멍으로 친구를 달아내리는 것, 이 모든 걸 통틀어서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나는 내 친구가 주님의 능력으로 고침받을 것을 믿는다고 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어떤 행동도 하지 않았다면 행동을 해서 그 집 앞까지 왔다 하더라도 에워싸고 모여든 사람이 많아서 올라갈 수 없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까지 온 것으로 믿음을 보인 것이다 라고 하고 돌아가 버렸더라면 그들에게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속에 가지고 있는 그 믿음, 그 사랑, 그 마음속에 있었던 그 사랑과 믿음을 주님께 보여드렸습니다. 지붕을 뚫었고 구멍을 내고 달아내렸습니다. 그렇게 보여진 그 믿음은 친구의 죄사함을 얻는 믿음이 되었고 결국엔 중풍병자가 친구가 회복되고 낫는 믿음으로 옮겨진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께 어떤 사랑과 어떤 믿음을 주님께 보여드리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드러내고 있는 그 믿음과 사랑, 주님께서 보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속 깊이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제 마음속 깊이 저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백날 말해보는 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고백하는 그 고백은 매우 중요하고 주님께서 그 고백을 받아들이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백보다 더 나아간 주님께서 더 크게 보시는 것, 바로 그 믿음과 그 사랑에 대한 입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랑과 믿음은 우리의 행위로 온전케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속, 마음속 깊이 그 사랑과 믿음을 깊이 깊이 감춰두고만 있다면 그것은 절름발이 사랑이고 절름발이 믿음이고 반쪽짜리 믿음, 반쪽짜리 사랑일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사랑과 믿음이 주님 앞에 드려지고 보여지고 함께 되는 그 사랑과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여리고성의 세리장 삭개오가 있었습니다. 삭개오도 돈은 많았지만 마음이 공허한 사람이었죠. 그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익히 들었고 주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성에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에게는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둘러싼 사람들이 너무 많았고 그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다는 한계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님을 보고 싶은 간절한 마음과 주님에 대한 사랑과 주님을 만나고 싶은 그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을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것으로 입증했습니다. 보여드렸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사회적 지위나 직책은 전혀 의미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열망과 그의 믿음을 막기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는 돌무화과 나무에 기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결과 주님과 삭개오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의 믿음이 행위를 통해서 입증되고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하여 옮겨가는 그 바쁜 발걸음 가운데에도 삭개오야 내려오라 하시고 그의 집에 하룻밤 거하셨습니다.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의 신앙 고백을 받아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내가 어떤 행위를 하든지 내 속에 있는 그 사랑과 그 믿음이 밖으로 드러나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 보여지는 그 사랑과 믿음, 그 사랑과 믿음을 보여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그렇게 큰 의미가 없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오로지 우리 주님께 보여지는 진짜 사랑, 진짜 믿음, 그것을 주님 앞에 입증해 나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저희 아내가 장모님께 신장 이식 해드리기 위해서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는 아내의 건강만 괜찮으면 신장 이식에 대한 부분은 할 수 있다고, 서로 맞는다고 결과가 나온 상황입니다. 오늘 정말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한 그 이유도 이것입니다. 저희 아내의 그 믿음과 그 사랑과 그 용기 있는 행동에 제가 요즘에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워하고 좀 많이 무서워했었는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검사를 받으러 가고 신장 이식을 해드릴 마음을 굳혔다는 것, 저는 참 제 아내이지만 존경스럽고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랑과 믿음은 행동으로 직접 옮길 때 입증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께, 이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내도 이것을 통해서 이 신장 이식이란 이것을 통해서 정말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저희 아내, 저희 가정, 그리고 우리 왕의영광교회 킹스글로리처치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속에서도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 사랑과 믿음을 행할 용기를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을 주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한 우리 삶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더욱더 힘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저 그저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과 믿음을 주님 앞에서 입증해내는 것뿐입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예배를 받아주시며 우리의 사랑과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서 하나하나 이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신 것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주님, 끝까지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깨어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든 킹스글로리처치 모든 성도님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이따가 금요철야 시간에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